순서대로 이렇게 쫙 네, 순위가
나열이 됐었죠. 발매가 됐던 날에 네.
나오자마자.
저희도 이런 적이 처음이어가지고 저희도 1위부터 7위까지 차트에 있다길래 그게 무슨 소리예요?
네. 그날
이랬어요.
그냥 1위부터 7위까지가 다 그냥 샤이니예요, 그냥.
네.
12시에 발매가 돼서 1시에 집계가 되잖아요.
네.
1시간 동안 집계.
그거 다 알았어.
네, 그러니까 계속 봤어요.
치지 마.
계속 봤습니다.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서 모니터를 계속 하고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12시에 발매가 됐어요. 공개가 됐습니다. 그러면 1시에 이제 1시간 동안 어느 사람들이 음악을 많이 들었는지 이렇게 집계가 돼요.
네.
그래서 또 1위부터 7위까지 또,
그렇죠.
나 그냥 들고 찍어.
다 샤이니.
네, 또 제 자랑한 것 같아서 조금 부끄러운데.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샤이니가 그런 경험이 처음이어서 너무 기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약간 개구장이 내 얼굴인가? 막 이렇게 약간.
사실 제가 이번 활동에서 처음으로 스모키 화장을 해봤어요.
네.
네네.
근데 화장 싹 지우고 거울 딱 보니까 살짝 부끄럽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도 원래 데뷔 초 때는 눈을 잘 안 그렸었어요.
네. 네.
네네.
근데 컨셉이 계속 바뀌다 보니까 눈을 그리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어느새부턴가 제가 눈 사이와 여기 간격이 멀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이번 노래하고도 잘 어울리고, 네. 예.
그걸 커버해줄 수 있어요.
어떤 거 알았어요. 제가 진짜 깜짝, 아, 되게 밋밋하구나.
커버해줬죠.
그리고 이런 게 궁금했었어요.
네. 네. 깨달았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얼마 전에.